오늘도 우라라 공룡 방치형 게임이 나왔습니다. 그럼 보통 못 같은 양산형 게임하고 똑같은 거 아니에요? 뭐요? 방치형 게임 중에선 최상급 맛입니다. 맨날 쓸데없이 의미 없는 NPC를 위한 심부름 퀘스트, 오토 이동, 오토 사냥 설정 안 해도 됩니다. 이 게임은 자동으로 달리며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동으로 사냥하고 있어요. 템 정리, 제작, 강화, 정비, 탐험, 펫 뽑기 등 운영 위주로 하는 게 그나마 이상적인 오토 게임이 아닌가 싶어요. 오토 체스 마냥 지역 유대, 특성 유대 같은 애들 몇 명 이상 되면 특성 생기고 랜덤으로 5마리 고르며 리셋하고 일성씩 올라가는 시스템 있는데 재미있습니다. 그래픽도 봐줄만하고 공룡이 나오잖아. 공룡만 나오는 건 아니지만 요즘에는 많이 하는 방식이긴 한데 무기 바뀔 때마다 무기 자체를 강화하는 게 아닌 슬롯을 강화시켜서 무기를 바꿔도 강화는 유지되어 편합니다. 스킬도 마찬가지로 스킬 슬롯 자체가 강화라 꿀. 게임이 부담이 안 돼서 가볍게 즐기기도 좋고 여러 마리 키워볼 수 있습니다. 물론 빨리 높게 한 마리만 잘 키우고 싶으면 과금하세요. 직업들 밸런스가 훌륭한 것까지는 아닌데 심각한 함정캐는 없고 각각 직업군마다 장단점이 있어서 꼴리는 거 해도 할만합니다. 그래도 맨날 파티원 구할 때 투령 매지석 탱구합니다. 말이 많은 거 보면 파티 구할 땐 탱커가 귀족이요. 4인 파티 게임인 파티 위주 플레이라서 다른 사람과 같이 해야 하는데 사람이 모이면 누가 있다? 병 사람들과 같이 으쌰으쌰 하면서 어떻게 할지 서로 고민하고 소통하며 서로서로 역할도 분담해서 열심히 하면 너무 좋을 텐데 무과금 유저 기준으로 소통은커녕 암 유발자 유저가 대다수입니다. 스킬 이상한 거 쓰면서 황금손을 막아놓는 Hey don't touch your man, 던전은커녕 회수전투 도전 한 번 안 누르는 겔킹, 간보다 들어왔다 나가는 철새, 36시간 오프라인 되는 돌부처 등등 스트레스 엄청 받습니다. 그래도 마음 맞는 멤버 잘 구하시면 재미있습니다. 서로서로 양보하며 신화 방템은 탱 주고 공템은 딜러들 주고 힐러는 포기하고 던전 뚫는 것도 연구하면서 서로서로 분담 잘하면서 같이 하는 느낌 들고 좋죠. 현실은 4판 만들기도 쉽지가 않아. 인터페이스가 직관적이고 좋긴 하지만 어떻게 하는지 세세하게 가르쳐주지 않아요. 게임 내 가이드도 별로 없어 불친절한 편입니다.
저 같은 경우 스킬 선택 부분 몰라서 일일이 클릭해서 시간 낭비한 것도 있고, 오늘의 보상 알아서 받아주는 줄 알고 클릭 안하고 보상 못 받았었고, 제작도 몰랐었고, 일반 화석 100개를 희귀 화석으로 바꿀 수 있다는 것 등 이런 것들이 게임 못할 정도의 문제는 아닌데 시간적으로 손해봤죠.
또 진입장벽이 좀 있는데 상황마다 어떤 skill set, pet, 클릭카드 등의 조합을 어떻게 해야 하는가 등등 공부할 것이 좀 있고 던전이나 아레나, 세력전 등 도전해 볼만한 컨텐츠를 접하려면 시간이 좀 걸립니다. 그래도 착실히 익혀나가며 강해질 때마다 만족감을 느낄 겁니다. 엄청 부담될 정도로 공부해야 되진 않아요. 간단한 게임이면서도 생각보다 전략 짜는 재미가 있습니다. 아쉽지만 방치 RPG 게임들의 한계를 벗어나지 못했는데요.
내가 하고 싶을 때만 하고 싶은데 시간마다 와서 반복하다 보면 게임의 틀에 나를 맞추는 느낌이라 일처럼 느껴지는 특성과 전투를 직접 플레이하는 맛이 약하다는 거. 재미있어 오래 하고 싶어도 과금형 게임이라 획과금을 하지 않는 이상 할 게 없고 세상에 있건 시도도 못하고 못 따라가. 이런 것들 때문에 핸드폰 오토 게임들 안 좋게 보고 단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월정액 같은 것은 효율성이 좋긴 해서 소과금러 효율이 좋긴 한 편입니다. 게임성에 비해 운영평가가 별로입니다. 뭔 놈의 유로템을 무료로 얻을 수 있다 등의 광고하는 것도 제대로 제재 안하고 점검 보상을 저게 1000개를 주지 않나. 창렬 그 자체 너무 짠 편이고 이벤트를 할 만한 것도 없는데 제발 아무거나 좀 해라. 무한 로딩이나 버그도 심심찮게 보이는 편이고 운영 좀 잘해. 열심히 할만한 유저들 다 도망간다 임마. 한마디로 방치형 게임 중에서는 괜찮은 편인데 운영은 개판. 총점은 10점 만점에 6점.